요한복음 13장 6절에서 8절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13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발 씻어주심을 완강하게 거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 앞에 이르셨습니다. 6절입니다. 가까이에 있는 제자로부터 시작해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예수께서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적막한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예수님의 발길이 베드로 앞에 머물렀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다 지켜보던 베드로가 순간 숨이 멎었을 것입니다. 베드로의 입에서 자기도 모르게 말이 나왔습니다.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아니, 어떻게 주님께서 제 발을 씻어주신다는 말입니까? 매우 당황하여 나온 말입니다. 자신도 이 상황을 어찌해야 할지 난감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섬김을 받는 것은 자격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자격이 있어서 제자들을 주님 씻어주신 것이 아니고 은혜로, 사랑으로 씻어주신 것입니다. 이 일은 두 번째로 이 일은 나중에 이해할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7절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시는 세족식이 장차 깨달아 알 수 있는 진리를 담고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이해되지 않는 일이라는 것을 주님도 아시는 것입니다. 이후에는 알리라, 머지않아 곧 이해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무지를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앞으로 이해할 수 있는 일이라고 타일러 주셨습니다. 인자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도 알지 못할 일이지만 주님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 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설명해 주시는 말씀은 그대로 받고 후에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제게 말씀을 주신다, 제게 주신 말씀이지만 어떤 때는 이해를 못할 때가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씀인가? 왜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 이해 못하잖아요. 그래도 후에는 이해할 수 있도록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과 사랑은 우선 받고 후에 이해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우선 받고 왜 주셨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왜 받아야 되는지도 모르겠지만 우선은 받고 후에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께서 베드로의 완강한 거절을 받으셨습니다. 8절입니다. 그래도 베드로는 주님의 발 씻어주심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절대로 내 발을 씻기지 못하십니다 라고 거절했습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절대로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어떻게 랍비께서 제자들의 발을 종의 모습으로 씻어주신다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의 말대로 절대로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씻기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씻음은 예수님과 깊은 관계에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의 씻어주심의 사랑을 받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씻어주시는 사랑을 받은 사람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씻어주시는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씻어주시는 은혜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고 은혜로 씻어주시는 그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사랑과 섬김은 자격이 아니고 은혜로 베푸는 것이다. 은혜로 받는 것이다. 또 예수님의 제자라면은 우리 성도는 성도 예수님의 제자인데 성도는 예수님의 씻어주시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다. 이것을 깨닫습니다. 오늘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고 또 우리도 누구를 섬길 때 은혜로 섬겨주고 뭘 바라고 섬기지 말고 은혜로 섬겨주고 또 우리도 은혜로 섬김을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과 섬김은 자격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은혜로 받는 거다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들은 주님의 사랑도 은혜로 받았고 주님의 역사도 은혜로 받은 사람들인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도 저희들이 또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특별히 어지럼증을 위해서 치료를 감사하였습니다. 완전 치료를 위해서 감사함을 드리오니 주께서 완전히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세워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저희를 붙잡아 주셔서 말씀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